대문에서부터 들어와서 한 300m를 걸어 들어가야지 되는 주거단지입니다. 너무 멀어요. 옛날에 부자들은 걸어 다니지 않았겠죠? 이번에는 좀 flex 하려고 좋은 숙소를 얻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하는 할망입니다. 여기는 제가 안티구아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 집인데요. 그 정문으로 걸어서 한 6분 정도 들어오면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1층에 2개, 2층에 2개, 이렇게 4개를 에어비앤비로 내놓은 아주 부잣집이에요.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D가 있고 이 위로 올라가면 볼케노를 볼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요. 네, 우리 집은 C. 우리는 C번 방이에요. 겁나 좋은 집을 예약했습니다. 이렇게 원룸으로 되어 있는데 커서 원룸의 답답함은 없는 그런 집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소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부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수기가 있죠. 정수기 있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수요일날 청소를 해주는데요. 오늘 청소하는 날이라서 일부러 스케줄을 만들어서 나갔다 왔습니다. 퀸 베드가 2개가 있는 집이고, 그리고 옷장도 넉넉하게 있고, 그리고 텔레비전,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가 밖에 나와 있으니까 그것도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변기가 있는 곳과 그 다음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데 뜨거운 물 굉장히 잘 나옵니다. 멕시코에서 물이 잘 안 나와갖고 그것 때문에 감질 났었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를 해주면서 모든 걸 다 갈아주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전기 꽂는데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일단 고급 주택가라서 엄청나게 조용합니다. 쓸데없는 사람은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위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벽난로가 있어요. 저희가 언제 벽난로 있는 집에 묵어보겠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물가가 그렇게 비싼 곳은 아닌데 부엌 시설이 좋아서 주로 한국식으로 밥을 해먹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몸도 마음도 아주 편안한 그런 곳입니다. 안티구아의 아침입니다. 날씨 좋고요. 경치 좋고요. 완전 부잣집으로 왔네요. 예술입니다. 아침 먹으러 옥상에 왔어요. 아침에 여기서 일출을 보고 그리고 저기 멀리 그 화산을 보는 그런 맛이 쏠쏠한데요. 구름이 있는 저 산이 바로 활화산입니다. 남들은 저기 등반을 하는데 저희는 화산을 가게 될지 안 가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옥상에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아름다운 집들이 있는 빌라촌에 들어왔고, 제 일생에 이렇게 좋은 단지에 살아보는 건 아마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 건너집도 멋있네요. 그죠? 그리고 저기 지금 차가 들어오고 있는 저 길이 입구에서부터 경비가 문을 열어주면 대략 한 300m 정도 우리는 뚜벅이니까 걸어와야 됩니다. 기아차네. 대한민국 기아, 또 현대차랑 기아차랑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단지에 있는데 차 없는 집은 우리 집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생겼고, 우리는 저 42번 집에 왼편에 있는 2층에서 살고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면 아구아 볼케노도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요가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까냐다 델 벨른이라고 하는 라 까냐다 델 벨른이라고 하는 주택단지입니다. 아침에 새소리 때문에 일어나게 돼요. 어떻게 이렇게 새소리 들리시나요? 중앙공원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이런 고급 주택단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신기한 것이죠. 여기는 빌라 단지가 4군데가 있어요. 여기 또 다른 빌라 단지인데 문을 열어줘야 되거든요. 문이 보행자 길이 열려있길래 들어왔더니 어떻게 왔냐고, 그래서 구경한다 그랬더니 나가시오 그래서 <laughs> 나왔고, 저기에 또 빌라 단지가 하나 더 있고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죠. 네, 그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걸어가야 되는 그런 길을 매일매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이 빌라 단지에는 녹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존이 몇 군데 있어요. 여기에서 도시락 싸갖고 와서 피크닉하면 좋겠죠? 그리고 저 멀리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아구아 볼케노가 저 멀리 있습니다. 우리 집 옥상에서도 보이거든요. 아구아 볼케노, 저기가 남쪽인 것 같은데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정문을 향해서 걷고 있는 중입니다. 아침에 나와서 강아지 산책시키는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 너무 좋은 주택단지에 한 달 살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서울에서도 묵어볼 수 없는 고급 저택에서 한 달 살기를 하는 것이 은퇴 여행자에게는 호강이죠. 호강입니다. 자, 여기에 또 다른 빌라촌이 있어요. 여기는 지난번에 나가시오 그래갖고 들어가 볼 생각도 안 했습니다. 네, 여기도 있고, 그리고 공사하는 집도 있고, 여기는 또 다른 에어비앤비겠죠? 에어비앤비인 것 같은데 그 안에 집이 한 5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전기 계량기가 5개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힘들어. 여기에 또 다른 녹지가 있죠. 참 어마어마한 규모로 조성해 놓은 전원주택단지인데, 우리나라 전원주택단지는 서울에서 한 1시간 정도 차를 운전해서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중앙공원에서 도보로 10분으로 오면 이런 걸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 Buenos días! 24시간 저렇게 경비 아저씨가 계셔서 차로 들어오면 이 문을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뚜벅이니까 <laughs> 아저씨가 문을 열어주셨네요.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 예쁜 길이 연결이 됩니다. 다시 좀 걸어서 요가하는 까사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좀 고급 주택단지 시작이 되는데 이런 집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는 정원을 잘 가꿔놓은 집과 거기에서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 그리고 카페가 있는 그런 곳인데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리고 럭셔리한 주택단지가 짜란 이렇게 또 있습니다. 여기도 좋을 것 같은데 자동차 없으면 들어가기 좀 어려운데, 와, 운동하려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맨날 중앙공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근데 이 집은 검색을 해보니까 1박에 40만 원 정도 되는 까사 빌라고, 저 밑에 중절모 쓴 아저씨도 백인이네요. 멋지네요. 네, 이렇게 오래된 문짝과 이 안에 있는 럭셔리한 집들 멋지죠? 아니, 어떻게 이걸 이렇게 잘 보존했는지, 그리고 그 당시에 얼마나 부자들이 많이 살았는지 그것이 궁금할 따름입니다. 여기는 제가 가고 싶은 태국 레스토랑. 오늘은 문이 아침이라 문을 안 열었는데 태국 음식 검색해보니까 값이 좀 나가고, 그리고 저녁에는 막 촛불도 켜놓고 그런 집이에요. 자, 여기가 이제 제가 아침에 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집인데요. Hola.
Hola, hola, bienvenida, yoga. Sí, bienvenida.
Yes. 요가하러 왔습니다. Hola. 웨딩 포토가 한창인 예쁜 골목입니다.
빨리 찍지. 오! 안티구아의 랜드마크죠. 아치 시계탑입니다. 이 분수대가 어떤 사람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중남미는 모두 이렇게 광장 문화가 발달했잖아요. 그런데 이 분수대는 여자의 축제에서 보는 것 같아요. 안티구아 대성당이 있고 이쪽에는 시청사가 있습니다. 2층에 카페가 있는데 카페 한번 가봐야지 그러다가 잠깐 들었네요.